안녕하세요. 아들넷엄마입니다. 오늘은 삼양식품에서 나온 쿠티크 투움바 파스타를 데리고 왔어요. 쿠티크 투움바 파스타가 어떤 제품인지 소개해드리고 실제로 만드는 방법과 세팅해서 먹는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. 쿠티크 투움바 파스타는 레스토랑에서 갓 조리한 듯 진한 크림 소스에 매콤함을 더해 감칠맛이 살아있는 풍미 진한 소스와 수분 함량이 높아서 생면같이 부드러운 식감의 건면과 큼직한 간베리 새우 토핑으로 더욱 맛있는 후레이크가 들어있는 편의점 신상입니다. 단 사 분으로 완성된다고 하니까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여기 보면 뚜껑을 완전히 떼어낸 후 액상소스, 분말스프, 후레이크를 꺼내주세요. 그리고 이번에 후레이크를 넣고 끓는 물을 용기 안쪽 표시선까지 부은 후 전자레인지에 사 분간 조리하세요. 뚜껑을 꼭 완전히 떼주라고 하네요. 그럴 때는. 그리고 뜨거운 물을 붓고 물을 버리지 말고 조리 후 액상소스와 분말스프를 넣고 잘 비벼서 드세요. 뚜껑을 열고 건후레이크를 넣어주고요. 그리고 안쪽 표시선까지 뜨거운 물을 부어줄게요. 전자레인지에 넣고 사 분을 돌려줍니다. 전자레인지에 사 분 돌렸고요. 이제 액상소스랑 분말 스프를 넣어줄게요. 액상소스고요. 액상소스 색깔은 이렇고요. 분말 스프도 같이 넣어줄게요. 그리고 잘 비비면 될 것 같아요. 정말 간단하게 스파게티가 만들어졌어요. 그릇에 예쁘게 담고 포크랑 첫째가 좋아하는 음료수까지 담아서 세팅해놨어요. 오늘 너만을 위한 야식을 내가 준비했어.
야식 오랜만에 먹.
먹어봐. 투움바 파스타야.
매워?
이게 맛있어요.
맛있어요? 안 매워요? 요즘에 신욱이랑 너무 야식을 못 먹은 것 같아가지고. 야, 뭐라고 말 좀 해봐. 먹기만, 먹기만 하냐?
맛있는데 뭐. 더 있죠, 이거?
더 없어, 이게 다야. 동생들 다 재우고 첫째랑 간단히 야식 먹기 좋은 메뉴라서 저는 편의점 가서 몇 개 더 사와야겠어요.
안녕, 안녕, 안녕,
간단하게 투움바파스타 맛보고 싶으시면 편의점으로 달려가세요.
안녕. 엄마.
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